잘 들리는지 한번 물어보는 거죠. 잘 들리나? 아, 하나 둘, 하나 둘, 아. 잠깐만요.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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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사당시장을 다니시는 동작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이번 총선에 동작을 기호 육 번으로 출마한 진보신당 김종철 후보의 선거운동원들입니다. 제 맞은편에 현수막이 세 장 걸려 있습니다. 일 번 정몽준 후보는 남성역 지하철 에스컬레이터를 확충하겠다고 합니다. 남성에게 지하철 에스컬레이터가 생긴다고 해서 우리 힘든 노동자 서민들의 삶이 변화가 있겠습니까? 지난 사 년 이명박 정권과 한나라당, 새누리당으로 이름을 바꾼 정권 하에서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경제 대통령이라고 뽑아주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재벌 경제였지 서민 경제가 아니었습니다. 지난 십수년 동안 단 한 번도 노동자 서민이 대표를 선출함에 있어서 노동자 서민을 직접 의회로 보내지 않았던 것이 우리 서민들이 힘들게 살아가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이 길을 지나다니시면서 잠시 저희 진보신당과 김종철 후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서민들의 삶은 고양이 앞에 쥐와 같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지들의 대표를 고양이 중에서 선출하려 하십니까? 이명박도 정몽준 후보도 이기양 후보도 그들은 현대요 재벌입니다. 노동자 서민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 서민들을 대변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앞뒤가 맞지 않는 소리입니까? 여기 동작에서 열심히 노동자 서민으로 동작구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웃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아들, 딸이요, 여러분의 친구요, 여러분의 동생 진보신당 기호 육 번 김종철 후보가 있습니다. 김종철과 함께 사월 십일일 우리 노동자 서민이 직접 의회에 들어가는 날로 만들어 주십시오. 저희 진보신당 비례대표 기호 일 번 후보는 청소노동자이십니다. 청소노동자가 직접 의회에 들어가 노동자의 삶을 바꾸고 서민이 의회에 들어가 서민의 삶을 바꾸고자 합니다. 희망도 꿈도 잃어버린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과 꿈을 찾아주고자 합니다. 김종철이 꿈꾸고 서민 여러분들이 꿈꿔나가는 희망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육 번 진보신당 김종철 후보에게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이번 십구 대 총선 진보신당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한 김종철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이렇게 해가 뜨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오히려 해가 뜬 것보다도 더 어, 따뜻 시원하고 또, 어, 날이 약간 구름이 끼긴 했습니다만 그렇게 또 춥지는 않은 그런 따뜻한 봄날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이곳 사당동 주민 여러분들의 생활도 오늘같이 따뜻하고 또 밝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이 가게를, 사당동 일대 가게를 쭉 다녀봅니다. 우리 지역에 살고 계시고 또 영업하고 계시는 많은 주민 여러분들을 저 김종철이 뵙고 다녔습니다. 아, 한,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의 요지는 뭐냐면 장사가 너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냥 안 되는 수준이 아니라 날이 갈수록 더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저 김종철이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우리 이 동네, 우리 동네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 교-, 골목 상권이 죽어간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양극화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양극화, 양극화 많이 얘기 듣지요? 또 양극화에서 가장 중요한 게 비정규직 문제라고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옛날 같으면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은 같은 월급을 받고 또 아무리 어려워도 월급도 올려주고 그렇게 함부로 자르지 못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만은 요즘은 하청이다, 파견이다, 인력이다 해서 다들 어렵게 살아가는 것이, 다들 어렵게 살아가는 것이 지금 우리 시대의 노동자들의 모습입니다. 일단 노동자들이 다 하청을 살고 비정규직으로 살고 있으니까 돈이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양극화가 된 사회에서 과연 그 노동자들이 밤에 퇴근해서 이 남성역에서 퇴근해서 길을 걸어가면서 집에 딱 집에 우리 아내가 먹고 싶어하는 과일이 있어도 사갈 수가 없습니다. 돈이 없는데 무슨 돈으로 집에 갈 때 아내가 좋아하는 딸기, 참외 이런 걸 사간단 말입니까? 또 아이한테 전화가 옵니다. 아빠, 엄마, 치킨 먹고 싶으니까 치킨 좀 사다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아이들이 그거 먹고 싶으면 얼마나 사다 주고 싶겠습니까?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많겠죠. 당장 돈이 없는데 어떻게 아이들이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해주면서 서민들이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이 동네 사당동, 그리고 전국적으로 영세 상인들, 자영업자들이 어려운 이유는 딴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철저히 양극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 김종철은 주장합니다. 우리나라 작년에 일 년 국민 평균 소득, 즉 일 인당 국민소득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일 인당 국민소득이 이만 삼천 달러였습니다. 이만 삼천 달러면은요, 우리 돈으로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국민 일 인당 평균으로 이천오백만 원 정도는 벌어야 우리나라 평균 국민입니다. 사 인 가족 기준이면 얼마입니까? 사 인 가족 기준으로는 일 년에 일억 원의 소득이 있어야 우리나라 평균 국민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만 달러 시대의 우리나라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사당동 주민들 중에서 일 년에 일억씩 버는 사 인 가족이 누가 있습니까? 있다면 또 얼마나 되겠습니까? 바로 그것입니다. 국민소득은 이미 평균적으로 일억을 벌어야 되는데 실제로 국민들은 그렇지 못한 그런 사회가 바로 지금 우리 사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많은 돈, 뼈 빠지게 일해서 벌어야 되는 그 많은 돈은 지금 다 누가 갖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힘이 있고 힘이 있고 백 있고 권력 있는 재벌들, 대기업들, 그 총수들이 갖고 있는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백조 원입니다. 노동자들이, 영세상인들이 뼈 빠지게 해서 일해서 번 돈 백조 원을 지금 재벌들이 현찰성, 현찰과 현금성으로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돈만에, 그 돈에 대해서만 제대로 과세하고 그것이 우리 동네로만 내려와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서민들이, 우리 아빠들이 집에 가면서 과일 사갈 수 있고 치킨 사갈 수 있고 또 집에다 좀 더 용돈 갖다 줘서 아이들이 사고 싶은 거 사고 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경기를 풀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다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정몽준 의원 얘기합니다. 경기를 살려야 된다. 경기를 살려야 된다고요? 경기가 살아나면 사람들의 생활이 나아진다고요? 맞는 얘기죠. 경기를 어떻게 살려야 됩니까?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재벌들, 부유층에게 지금까지 거두지 않았던 세금 제대로 매겨서 그걸 동네에 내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동네에서 돈이 돌고 돌 때 경기가 살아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솔직해야 합니다. 재벌들이 가져가는 돈 백조 원까지 가져가는 돈 그대로, 그대로 두고서 동네 경기 살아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정말 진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네 상권, 골목 상권 어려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요즘 그런 얘기 하죠. 재벌들이 빵집도 하고 뭐 치킨도 하고 뭐도 하고 유통도 하고 다 한다고 하죠. 그러면 그 근엄한 재벌들이 왜 굳이 하잘것없이 빵, 뭐 우유, 자전거, 유통 이런 걸 왜 재벌들이 다 하려고 할까요?
딱 한 가지 이유밖에 없습니다. 재벌들이 자손이 많아져서 그렇습니다. 재벌들이 재벌 일 세, 재벌 이 세, 재벌 삼 세 내려가면서 자손이 늘어나죠. 그럼 그 자손들한테 무슨 사업을 맡길 것입니까? 빵 맡기고 아이스크림 맡기고 과일 맡기고 이렇게 맡기게 되면서, 그리고 거기에 일감 몰아주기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모든 골목상권까지 재벌들이 다 가져갈 수밖에 없는 경제구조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지금 이 상태로 재벌들이, 재벌들의 이 세, 삼 세 자손들이 동네에서 빵집도 가져가고 커피숍도 가져가고 뭐도 가져가고 유통까지 다 장악하는 그런 데를 두면 앞으로 이 나라에는 이씨, 정씨, 최씨 이런 구씨 이런 사람들만 하는 그러한 체인점만이 가득 찬 그런 동네로 바뀔 것입니다. 세탁소도 현대세탁소, 빵집도 삼성빵집 이런 거 말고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재벌들의 자손들의 회사에 취직해서 비정규직으로 살아가고 영세 자영업자 프랜차이즈로 살아가고 하는 그런 시대가 오고 말 것입니다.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재벌은 해체해야 됩니다. 재벌들이 갖고 있는 수많은 권력을 나눠서 그것을 국민들에게 공평하게 나눠야 하는 것입니다. 왜? 왜 삼십 대 재벌이, 아니 삼십 대도 아닙니다. 십 대 재벌이 이 나라에 그렇게 많은 부를, 백조 원이나 되는 돈을 자기들이 다 갖고 있단 말입니까? 이제는 재벌은 해체하고 그 재벌들이 해체한 것을 국민들에게, 노동자 서민들에게 돌려줘야만 우리 이 사당동도 살아날 수 있다고 저는 강력히 주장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을 위해서 투표할 때가 되었습니다. 정몽준 의원께서 오셔서 많은 기대를 했었지요. 심지어 제가 이천팔 년에 출마했을 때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저 김종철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당동 지역은 땅이 평평하고 또 노후로, 노후도라든가 이런 것이 기준이 맞지 않아서 뉴타운이 될 수 없는 지역이다. 뉴타운이 될 수 없는 지역을 뉴타운이 될 것처럼 속이게 되면 남는 건 뭐가 남는 줄 아십니까? 실제로 개발이 되지도 않는데 공시지가만 뛰어가지고 거래도 되지 않고 세금만 더 내게 될 것이다. 그게 제가 이천팔 년도에 주민 여러분들한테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주민 여러분들이 뉴타운이 될 것처럼 생각하셔서 표를 주셨죠. 안 됩니다. 심지어 지금은 뉴타운을 해서도 안 됩니다.
아파트 가격이 뛸 때는 뉴타운을 해도 남는 장사가 됩니다. 하지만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있을 때는 오히려 이 뉴타운을 하게 되면 내 집은 내 집에서 쫓겨나면서 결과적으로는 서울 변두리로 쫓겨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제 우리 솔직하게 무슨 개발이다 뭐다 이런 얘기 더 이상 거짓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선거철이 되니까 저희 남성초등학교 밑에 아이스링크를 짓는다, 또 여기에 뭐를 유치하겠다, 무슨 무슨 대기업 사옥을 유치하겠다 이런 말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다 유치할 것입니까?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남성초등학교 운동장에다가 대기업 뭐뭐 사옥을 유치할 것입니까? 그런 국민들을, 우리 사당동 주민들을 현혹해서 또 거짓된 표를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제 솔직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청년들이 회사에 취직했을 때 비정규직이 아니라 당당한 정규직으로 자기 할 일하고 제대로 월급 받는 그러한 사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비정규직으로서 맨날 해고의 위협에 떠는 것이 아니라 한 달 월급 팔십팔만 원 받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열심히 일하면 오 년 십 년 안에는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길에 저희 진보신당 김종철이 앞장서겠습니다. 이번에는 젊은 진보 주저 말, 주저하지 말고 찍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서민들은 돈도 백도 권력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돈도 백도 권력도 없는 서민들이 돈 많고 백 있고 권력 있는 그들과 똑같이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선거 때 행사하는 투표권 오직 한 장 동일합니다. 선거는 재벌과 권력층을 위한 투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바꾸는데 사월 십일일 노동자 서민 김종철 후보에게 소중한 한 표를 모아주십시오. 선거는 우리 서민들이 가지고 있는, 정치는 우리 서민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과 맞짱 뜰 수 있는 유일한 무기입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아들, 딸, 손자, 손녀들에게 희망과 꿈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함께 만들어 주십시오. 남은 십삼 일 동안 열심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도 할 수 없던 것, 지금까지 없었던 것, 모두가 깜짝 놀랄만한 새날이 시작돼요. 진보 신당 헤이.
와우.
아, 이거요? 이거 저것들 매번 하는 거예요, 이제.
안녕하세요.
그게 없으면은 딴 걸 입는 게 좋아. 왜냐면 이게 빨간색이라 새누리당으로 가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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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참. 아니, 이 빨간 옷을 이런 시대가 되다니.
안녕하세요.